안녕하세요, 장덕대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베이블레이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베이블레이드버스트 쿼드스트라이크입니다. 이번에 칠 기 제작사는 기존의 제작사 타카라토미가 아닌 하스브로라고 하는데요. 감독은 베이블레이드버스트 시리즈 사 기부터 감독을 맡으신 오진구 감독님이 맡으셨다고 합니다. 원작은 육 기로서 끝났기 때문에 하스브로 오리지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십이월 이일에 공개된 트레일러 영상을 보면 가면무도회를 위한 무대가 준비되었지만 마왕만이 주인공이 아니다. 발단, 쿼드라고 알려진 가면을 쓴 블레이더, 쿼드라는 엘리멘탈 베이, 라이트닝 판도라를 휘둘러 모든 적을 물리친다. 한편 쿼드라의 형제인 팩스는 근처에 있는 일련의 신비한 폐허에서 발산되는 원소의 힘을 연구하느라 바쁘다. 벨이 마왕이라 한들 이 모험엔 더 어두운 비밀로 가득 차 있다. 어, 뭐 정리하자면 쿼드라고 알려진 가면을 쓴 블레이더가 등장하는데 사용하는 베이는 라이트닝 판도라 엔드리스로 원소의 힘을 사용하는 설정인 걸로 보아 판타지적인 요소를 활용한 작품이 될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. 베이블레이드 시리즈 최초의 여성 주인공인데요. 오빠인지 동생인지는 아직 모르지만 그녀의 형제 팩스와 함께 이야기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 전작 주인공인 다이크벨도 나오고 호란 강산도 나옵니다. 와, 강산도 나오네. 이번 칠 기는 일본판 다이너마이트 배틀 기준 약 구 개월 만에 제작된 셈인데요. 방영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로 예상되는데 우리나라에 공개된다면 하반기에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. 베이블레이드 하면 장덕대. 칠 기 베이블레이드버스트 쿼드스트라이크 애니와 제품이 출시되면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애니가 없이 제품만 출시되다가 이번에 애니와 함께 또 나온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흥분되고 기다려집니다. 우리 베이 좋아하셨던 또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, 야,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신제품이 나오면 그때 바로 야무지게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